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은 글로벌 경기 부진 우려로 주가가 연일 하락했으나 4% 반등했습니다. 지난 12일에는 2분기 실적 호조 전망으로 사상 최고가를 찍었습니다. 블랙록은 20일 전일보다 3.99% 급등한 878.84달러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이날 주가는 연초인 1월 4일에 710.82달러에 비해 24%가량 상승한 수준입니다. 블랙록은 올해 2분기 순익이 15억 4,900만 달러로 전년 동기의 12억 1,400만 달러에 비해 28%가량 늘었습니다. 영업수익은 48억 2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보다 32% 증가했습니다. 블랙록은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. 뮤추얼 펀드 회사인 뱅가드 그룹이 지분 7.92%를 갖고 있는 최대 주주입니다. 블랙록의 시가총액은 154조 원 규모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